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먹는 치료제인 팍스로비드 처방 대상이 오늘부터 12세 이상 기저질환자로 대폭 확대됩니다. 처방 절차도 간소화됐는데요. 산소 치료가 필요하지 않은 경증과 중등증 환자들도 먹는 치료제를 처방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5월 16일 월요일 투데이샷 첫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인천시 통합선대위 출범식이 오늘 오후 미추홀구 박남춘 인천시장 후보 선거사무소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재명 민주당 총괄선대위원장은 대통령 취임 20일 만에 치르는 선거인데도 여야의 지지율이 비슷한 새로운 역사가 나타나고 있다며 단결하면 민주당이 이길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다니면 다닐수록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길 수 있다. 이겨야 한다. 인천이 중심이다. 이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박남춘 인천시장 후보도 박남춘의 승리가 이재명의 승리며 인천에서의 승리가 이재명에게 윤석열 정부와 맞서 싸울 큰 힘을 줄 것이라며 인천에서 승리를 잡아 수도권 승리, 지방선거 승리로 전진하겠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수도권 승리, 지방선거 승리로 전진합시다, 여러분.
800개 병상 규모의 시흥 배곧 서울대병원이 오는 2027년 개원을 목표로 내년 상반기에 공사를 시작합니다. 시흥 배곧 서울대병원은 총 사업비 5,312억 원이 투입되는 대규모 사업인데요. 시흥시 배곧동 일원의 지하 1층, 지상 12층 규모로 일반 병상 600개와 특화병상 200개를 갖춘 대형 종합병원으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시흥시는 4차 산업 핵심 기술을 활용한 국내 최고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 경기 서남부권의 의료 수요를 해결하고 국내 최초로 사람 중심의 실용적인 진료와 연구 융합 모델을 도입하는 등 연구진료 일체형 클러스터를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문화유산이자 국가지정문화재인 남한산성이 관리 소홀로 성곽 곳곳이 파손된 채 방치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남한산성 행궁 주변 지목이 사적지가 아닌 밭으로 등재돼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기도는 지난 1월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에 대한 종합감사를 벌인 결과 체계적인 보존과 정비 소홀 등 6건을 지적하고 시정 처분을 내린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세종대왕의 625번째 탄신일을 맞아 여주시와 여주 세종문화재단이 어제 신륵사 앞 강변공원에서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숲속의 세종대왕을 주제로 푸른 잔디 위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기는 콘셉트로 진행된 기념행사에는 어린이들을 동반한 가족들의 모습도 많이 눈에 띄었는데요. 나만의 한글 조명 등 만들기 체험과 여주 도예인의 한글 도자기 작품 전시 등을 통해 한글의 소중함을 되짚어보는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또 세종대왕이 직접 작곡한 정악곡인 여민락과 아리랑 등 문화공연도 진행돼 세종대왕 탄신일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오늘은 성년의 날입니다. 평생 단 한 번뿐이라 올해로 20살이 된 분들에게는 뜻깊은 날일 텐데요. 마음과 생각의 깊이가 더 단단한 진정한 성인으로 거듭나고 앞날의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